예수 믿는 일이 불편한 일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또 사실 아, 예수 믿는 거 힘들어 이렇게 생각이 들면 예수를 지금 바르게 믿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예수 믿는 일이 정말 힘들다고 여겨지면 아, 제대로 된 길로 가고 있구나 이렇게 돼야 돼요. 예수 믿는데 아무 부담이 없고 너무 자유롭다 이러면 조금 시체말로 얘기하자면 도를 터서 이제 신의 경지에 도달한 것이거나 아니면 제대로 믿지 않는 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기독교는 예수 안에서의 자유를 이야기하거든요. 진리 안에서의 자유. 자유인데 방종이 아니라는 이야기예요. 울타리가 있는 자유입니다. 애한테 네 맘대로 놀아. 네 맘대로 놀아서 집에 있는 가구를 다 부수거나 이러는 건 아니잖아요. 거기에 규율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이에게 준 자유는 규율 안에서의 자유이듯이 복음과 진리를 주는 그 안에서의 주는 그 자유는 복음 안에서 누리는 자유를 이야기해요. 복음 안에서 누리는 자유예요. 그러니까 때로는 불편한 일도 있지만 그걸 그냥 기쁨으로 감당하면서 좋고 감사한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게 예수 믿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안에서 기쁘고 예수 안에서의 자유, 그것은 사실은 우리가 가야 될 길이 있는 거예요. 성경은 늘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좁은 길로 가라. 아니, 좁은 길로 가는데 뭘 얼마나 자유롭겠어요. 넓고 큰 길로 가야지 우리가 생각하기엔 자유롭지만 좁은 길 안에서 기쁨을 누리는 사람이 진정한 자유인이거든요. 음, 정말로 내 삶에 굉장히 폭이 좁지만 그 안에서도 기쁨과 감사, 행복이 있다. 이게 사실은 예수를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까다로운 눈으로 따지고 보면 예수 믿는 일은 본인도 그리고 보는 사람도 자유로운 것이 아니고 얽매여 보이는 거예요. 아, 너 예수 믿기 때문에 오늘도 교회 가야 되는 거로구나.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우리가 주일이라고 하는 일요일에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그냥 자유롭게 하루를 푹 쉬거나 놀거나 아니면 또 일하거나 하지만 예수 믿는 사람들은 꼬박꼬박 예배당에 나와서 예배드리거든요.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예수 믿는 사람과 안 믿는 사람의 구분은 뭘로 합니까? 오늘 이 시간에 어디 있느냐예요. 사실은. 뭐 주일날 오전이거나 오후거나 주일날 그 사람이 어디에 가 있느냐가 사실은 예수 믿는 사람과 안 믿는 사람을 대표적으로 구분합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고 안 믿는 사람의 차이. 일요일날 오전에 어디 있었어? 어, 나 다이너가 있었어. 그러면 안 믿는 사람이고요. 나 예배당에 있었어. 그러면 예배, 예수 믿는 사람이에요. 그 정한 시간, 약속한 시간에 어디 있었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게 그 평가를 합니다. 근데 예수 안 믿는 사람 중에도 사실은 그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기부하는 사람들 있죠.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은 우리가 제사, 제물, 헌금, 헌물이라는 그런 형식과 그런 용어를 써서 자신의 소유물의 얼마간을 늘 공동체 무슨 유지비용 내듯이 돈을 냅니다. 아, 이거 무슨 회비처럼 내는 사람도 있고요. 근데 사실은 감사하다고, 또는 어디에 써달라고, 또는 하나님을 믿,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는 믿음에 대한 고백이라고 그렇게 헌금을 정기적으로 냅니다. 그러니까 뭔가를 좀 더 하는 사람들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남들이 하는 건 다 하는데 거기다 조금 무엇인가를 더 하는 사람들, 무언가 조금 활동이 다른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거든요. 지난주에 저희 집에 사 년 전, 오 년 전에 아이티에 갔던 청년들이 저희 집을 찾아왔어요. 대학생 때 이제 갔었는데 지금은 이제 졸업하고 직장 다니고 그러면서 청년이 돼서 왔는데, 그 중에 왔던 청년 중에 하나가 이제 자기가 이제 자립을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정기적으로 일 년에 한두 번이라도 아이티엘 가려고 한다고 그러면서 이제 마음을 잡고 찾아온 자리였는데, 동행했던 청년 하나가 지금 중고등학교의 수학 선생을 해요. 이제 이 년차 선생님인데 애가 얼굴이 빼짝 말라왔더라고요. 그래서 왜 이렇게 애가 말랐냐 그랬더니 점심에 밥을 못 먹는데 왜 밥을 못 먹냐 그랬더니 그런 애들이 많이 있어요. 자기만 선생님인 것처럼. 그러니까 그냥 애들 점심시간엔 다 이렇게 애들 무슨 상담하고 이러느라고 밥 못 먹고, 그리고 뭐 주중엔 또 과외하느라고 그러고, 토요일까지 일을 하고선 주일날은, 주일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주일날 제가 주일학교랑 찬양팀 없었으면 교회 안 가, 못 갔을 거예요. 이러더라고요. 그 얘기를 제가 듣고 제가 뭐라 그랬었겠어요? 다 짐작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교회 가지 말라고 그랬어요. <laughs> 교회 가지 말라. 너. 너는 교회 가지 말고 그냥 일요일날 쉬고 먹어라. 네가 가서 일하기 위해서 교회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일학교 아이들, 주일학교 가르치는 일이 없었으면 내 교회 안 갔을 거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럼 가지 말아라. 너 하나 없다고 하나님 나라가 무너지는 거 아니다. 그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하나님의 힘을 얻고 그러는 게 아니라 무슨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뭘 한다는 그따위 소리를 하면서 일하러 가는 거거든요. 그러면 내가 드리는 예배는 하나님을 향한 예배가 아니고요. 그냥 은혜에 관한 예배가 아닌 거예요. 내가 해야 되니까 의무니까. 근데 교회는 은혜를 회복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뭐라 했냐면 은혜를 회복해서 결단될 때까지 제가 아주 그날 그랬어요. 지, 오늘 지금 이 자리에서 그 담당 목사님한테 카톡 보내서 이번 주일부터 못 나갑니다. 그러나 그냥 몇 개월이 걸린지 가지 마. 너는 너 같은 놈은 가도 예수님 하나님 어차피 안 받으시니까 예배 그런 예배 받지 않으셔. 아주 좀 대놓고 그렇게 뭐 얘기를 했어요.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러 나온다고 하지만 사실은 일을 하기 위해서 나오기도 하고요. 또 뭐 교회 형편상 할 수 없이 봉사해야만 되는 경우도 많이 있죠. 근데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어떤 경우에든지 본질은 예배이고 하나님이고 은혜이고 회복이에요. 어떤 경우에든지 그렇습니다. 그 이외의 것은 버릴 수도 있고 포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예를 들어 예배 모든 구성원들이 예배를 같이 드리는데 꼭 이거 아예 그거 하지 말고 우리 그냥 오늘, 오늘 온전히 예배만 드리자 뭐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된다는 거거든요. 그게 확실하게 정립됐을 때 은혜로 봉사를 감당하고 감사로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 공부할 때 그런 거 묻잖아요. 교회는 조직체입니까? 유기체입니까? 이런 거 묻잖아요. 답은 유기체예요. 교회는. 교회는 세상의 organization이 아닙니다. 교회는 가정과 같은 공동체입니다. 교회는 동창회나 계모임이나 무슨 소셜 클럽이 아니고 아무런 이해관계 없는 사람들이 그럼에도 여러 가지 그 성경 공부, 심지어는 성경 공부와 영적인 활동, 예배를 위한 일들로 인해서 그냥 최소한의 조직이 필요하고 그 최소한의 조직을 통해서 영적인 활동을 뒷받침하고 이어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집에서 가족들이 집을 조직이라고 안 그러잖아요. 아버지는 대장, 뭐 엄마는 총수, 뭐 아버지는 그 밑에 뭐 이렇게 하고 그렇게 얘기하지 않잖아요. 어쨌든 다 그냥 가족인 거잖아요. 가족이 애들이 자라면서 이번에도 저희 큰 놈이 와서 설거지를 한참 하고 갔거든요. 애들이 크면 뭐 밥도 하고 빨래도 하고 미래도 같이 상의하고 그러잖아요. 교회 가정이. 교회도 똑같습니다. 교회도 성도들이 자라고 늘기도 하고 그러면서 각자 맡아서 무언가 봉사를 하기도 하지만, 그런데 여러분 더 중요한 건 그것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 그냥 우리와 똑같은 일을 해요. 예수 믿는 사람은 세상 사람과 똑같은 일을 하고 무언가를 더하는 사람이에요. 남들이 하는 좋은 일을 크리스천이 하는 거 다 당연합니다. 당연히 그래야 되죠. 뭐 다른 사람들 도와주고 그 세상에 있는 법도 지키고 다 그렇게 지혜롭게 하고 사는 거 그거 당연히 그래야 되죠. 그런데 거기에 더해서 우리가 남들이 놀 때, 남들이 놀고 쉴 때 예배를 드려요. 남들이 뭔가 다른 일을 할 때 우리는 헌금도 해요. 다른 사람을 위해서 다른 나라도 가요. 크리스찬은 그런 사람이에요. 자발적으로 그리고 기쁨으로 무언가 남보다 더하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마태복음 오 장에서 시작하신 산상수훈 계속하시면서 오 장 이십 절에서 그런 말씀하셨거든요. 너희의 의가 율법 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의 의보다 낫지 못하면 너희는 하늘나라에 들어가지 못한다 이랬어요.
여러분, 바리새인의 의보다 나은 성도는 없습니다. 사실은 율법을 철저하게 지킨 사람들이거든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를 구체적으로 말씀을 하셨는데 율법을 완전히 넘어선 말씀을 하신 거거든요. 지금 바리새인보다 나아야 돼 네가. 그런데 바리새인보다 우리가 낫습니까? 법을 다 외워서 지금 그 지키고 있는 사람들인데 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맹세하지 말라, 보복하지 말라, 이런 말씀으로 가르치는데 오늘 주님이 오 장 마지막에서 이 모든 것을 종합한 말씀을 하셔요. 원수를 사랑하고 그리고 너를 못살게 구는 사람 위해서 기도하라는 말씀이에요. 유대인들의 전통은 이웃 사랑과 함께 원수 미움이 같이 병행합니다. 그러니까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의 말씀을 조금 인용해서 변형시키신 것이고요. 구약 성경에 정확하게 원수사랑 이웃 미움이라는 그 문구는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시편 십에 쭉 보시면 원수에 대한 저주가 무지하게 많이 나옵니다. 원수에 대해서 엄청 시편을 보면은요 속이 다 시원해요. 어떤 때는 정말로 원수에 대한 이야기가 그렇게 나오니까. 그런 유대인들에게 이웃은 누구냐면 내 공동체 안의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런 말씀 드리잖아요. 자주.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할 때 내 이웃은 누구냐? 우리 교회 식구들이에요. 우리 식구들이 일차적인 이웃이에요. 그걸 사랑하지 못하면 밖으로 나간 사랑은 다 헛사랑이거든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의 눈에 볼 때 이방인은 개이고 원수예요. 개 같은 부류. 그건 인간 취급 안 했거든요. 이, 이방인은. 그리고 원, 악의 근원이기 때문에 원수예요. 악을 멀리해야 된다는 신앙관에서 당시 유대인들의 눈으로 보면 우리 아닌 다른 사람들은 다 원수거든요. 그런데다가 사실은 이스라엘은 오래도록 전쟁에 시달렸잖아요. 그러니까 핍박하는 자들이거든요. 그러니까 말은 쉬운데 내 그 이웃을 사랑하는 것 이상으로 원수도 사랑해라. 이건 말은 쉽거든요. 근데 행하기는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오 장 이십일 절 이후에 이런 패턴의 말씀을 지금 계속 하시면서 자꾸 뒤집어 가시는데 불가능하고 비현실적으로 보일 수밖에 없는 말씀을 계속 하시는 거예요. 억지로 오리를 가주라고 가자고 하면 기쁜 마음으로 십분의 일을 가져라. 너 뭐 그거 몇 푼 가지 않는 속옷을 달라고 그러면 그 목숨과도 같은 겉옷도 줘버려라. 뭐 오른뺨 맞아서 왼뺨을 돌려줄 수 있어야 돼. 이렇게 계속 정말 우리가 지키기 어려운 말씀을 계속 하시는데 원수 사랑하는 하나님의 생각을 우리에게 보여주셔요.
원수를 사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돼요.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자녀가 된다. 결국 원수를 사랑해야 된다는 말씀인데 부연 설명을 붙이십니다. 뭐라고 그러셨냐면 하나님은 온 우주를 창조하신 창조주거든요. 태양도 하나님 만드셨고 구름도 하나님 만드셨고 비도 내리게 하셔요. 그런데 태양은 사람을 구분하지 않아요. 예수 믿는 사람에게만, 하나님의 자녀에게만 햇빛이 비치는 게 아니에요. 예수 안 믿는 사람도 다 햇빛 쬐잖아요. 비를 주시고 농, 때를 맞춰서 비를 주시는데 예수 믿는 사람 밭에만 비를 주시고 예수 안 믿는 사람 밭에는 햇볕으로 쨍쨍 갈라지게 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창조자 하나님 우리 아버지신데 우리와 반대되는 사람에게도 풍성한 자연을 허락하시고 하나님이 만드신 특별한 햇빛과 특별한 비도 허락하셔요. 심지어 좀 뒤집어서 얘기하자면 태풍이 불면 예수 믿는 사람 집은 좀 피해가면 좋은데 그것조차 동일하게 하셔요. 우리가 이 자연의 모든 은총을 일반 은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일반 은총이래. 제너럴 그레이스. 그러니까 쉽게 말하자면 피조세계 모든 피조물에게 다 하나님의 은혜가 주어진다는 거예요. 원수나 내 자식이나 내 성도나 누구나 피조물은 하나님의 일반 은총 안에 있어요. 인간이 스스로 자연을 파괴하고 하나님 만드신 세상의 자연에 반대되는 것을 더하여서 자연재해가 점점 심해지지만 하나님의 선하신 뜻은 언제나 악인과 선인을 구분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믿는 우리에게는 성경이라고 하는 특별 계시를 통해서 주신 특별 은총이 있어요. 그걸 우리가 하나님을 믿게 되는 걸 특별 은총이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우리가에게 예수님을 믿는 은혜를 주셨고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듣고 읽고 그것을 깨달아가는 은혜를 주신 것, 이걸 특별 은총이라고 하거든요. 이처럼 하나님께서 일반 은총으로 그런 사랑으로 불의한 사람에도 똑같이 비를 내려주시고 햇빛을 쏘여주신다면 하나님을 닮아가야 되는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뭐냐? 하나님이 구분해서 부르지 않은 사람들도 우리가 구분하지 말아야 된다. 하나님의 뜻은 사십육 절 사십칠 절에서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에 말씀을 아주 선명하게 가르치시거든요. 당시 사람들 중에 죄인이라고 죄인의 대표 그러면 세리와 창녀를 꼽았습니다. 근데 세리도 자식을 사랑하는데, 세리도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 자기도 사랑하고 있는데, 자기에게 잘해주는 사람에게 잘해주는데 믿는 우리끼리, 형제자매끼리, 우리끼리지만 우리끼리만 서로 사랑하고 인사하고 잘 지내는 건 세리도 하는 일이라는 거예요. 대표적인 죄인 중에 하나인. 결론은 뭐예요? 그러니까 사십팔 절이죠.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완전하신 것 같이 너희도 완전해라 이러셨거든요. 성경이 이야기하는 완전, 온전, 거룩은 같은 단어입니다. 동일한 뜻이에요. 원수사랑은 어떻게 해요? 앞서 말씀드렸지만 그리스도인은 세상 사람들이 하는 일에 뭔가를 더하는 사람이에요. 오늘 본문을 기독교 윤리의 꽃이라고 그러는 거거든요. 우리가 살아야 하는 원리를 제시하신 거예요. 원수를 사랑하고 박해하는 자가 잘 되기를 기도하는 것, 이거예요. 그게 하나님 닮은 사람이 하는 일이에요. 하나님 닮았으면 반드시 그렇게 해야 돼요. 여러분, 세리는 로마 제국의 앞잡이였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 관할 구역의 세리면 여기서 사람들한테 인두세라고 그러죠. 또는 재산세 이런 건 세금을 걷는데 통행세 이런 것도 걷고 다 세금을, 세금의 종류도 워낙에 많고 걷었어요. 다 걷는데 한 사람당 일 불씩만 걷어서 로마에 바쳐도 되면 로마에서 요구하는 건 한 사람당 일 불씩이면 내가 삼 불이나 오 불 정도 걷는 거예요. 그리고 일 불만 보내 나머지는 내가 다 갖는 거예요. 착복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대체로 세리들은 부유하게 살았어요. 그러니까 동포들의 원성을 사는 것 둘째치고 가장 악랄한 죄인이다 이런 취급을 받았죠. 그런데 그들이 사랑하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 정도의 사랑을 우리도 그것밖에 못한다. 우리도 그것밖에 못해요. 여러분, 우리끼리 마음이 통하니까, 관심이 같으니까 서로 조금이나마 신경 써주고 챙겨주는 정도로 하는 사랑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도 세상 사람들과 다르지 않아요. 똑같은 거예요, 그냥. 더 이상 남을 사랑하면 내가 손해볼 게 뻔한데, 그러니까 우리는 사랑도 여기 안에서만, 여기 있는 우리 성도들끼리만 사랑하는 것으로 멈추고 밖은 신경 쓰지 말자 이거예요. 개 취급받는 이방인도 하는 정도의 사랑만 우리도 하고 살자. 그건 우리의 사랑이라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우리에게 한 걸음 더 나아가기를 요구하고 계셔요. 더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뭘 좀 더 해야 됩니다. 우리가 주일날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사실은 하나님 앞에 생색낼 만한 일이거든요. 시간을 더 드리잖아요. 우리가 헌금으로 물질을 드리잖아요. 남들이 그렇게 정, 많이 하는 일이 아닌데 고아들을 사랑한다 이야기하고 무슨 세상에 뭐 선한 일이 없나 해서 관심 없는 이들은 들어본 적도 없는 무슨 shoebox ministry를 한다. 듣기에도 거북한 Prisoner Fellowship이라는 단체에서 하는 Angel Tree라는 아주 특별한 사랑 나눔도 한다. 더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우린 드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신 말씀은 더하고 있는 건 무엇냐라고 물으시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다 아는, 누구나 다 아는 그런 사랑 말고 뭘 더하고 있느냐는 거예요. 속옷처럼 사소한 것 달라고 하면 목숨을 덮는 겉옷까지 주고, 뭐 억지로 우리를 가자고 그러면 기쁨으로 심리를 가주는 그런 건 하고 있느냐고 물어, 물어보시는 거예요. 우리는 울타리 안에서 살아가지만 하나님은 울타리 밖에도 관심이 있으셔서 우리와 동일한 햇볕을 쬐게 하시고 동일한 비를 맞게 하셔요. 우리가 울타리, 우리 울타리 안에서 사랑을 논하고 행함을 논하고 아는 것에서 사는 것으로 가자고 말할 때 주님은 우리에게 물으시는 거예요. 바깥을 위해서 뭘 더하고 있느냐. 내가 이 정도는 하고 있습니다라고 생각할 때 스스로 만족해서 자신이 한 일을 흡족해 할 때 거기에 주님이 물어보셔요. 원수는 그럼 사랑하고 있냐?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 말씀의 뜻은 세상 사람들과 너희가 뭐가 다르냐고 물으시는 거거든요. 여러분, 하나님처럼 온전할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지만 자신이 하는 만큼은 은혜예요. 제가 아까 청년한테 은혜 없이 그냥 나가서 일하지 말라고 얘기했던 것처럼 대신에 은혜가 있어서 그걸로 하나님 앞에서 기쁨으로 섬기고 내가 또 더 큰 은혜를 받고 내가 하는 만큼 은혜를 계속 받는 거거든요. 주님이 원하시는 더하는 삶을 사는 사람은 더하는 만큼 더 큰 은혜를 누리는 사람입니다. 내가 이 정도 했으니까 됐어. 그런 사람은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은 사랑하지만 원수는 도저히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세상이 생각하는 일에, 세상이 하는 일에 그것보다 더하는 사람, 자신이 한 일에 대해서 뿌듯해하거나 자부심 갖지 않습니다. 늘 부족하다고 생각해요. 아, 내가 좀 더 사랑할 수 있어야 되는데, 내가 좀 더 많은 것으로 섬길 수 있어야 되는데, 오히려 겸손하고 자신의 선행을 내오지, 내세우지 않아요. 잊어버립니다. 내가 했던, 내가 잘한 일은 잊어버리고 더 할 일은 없나를 생각하는 사람이 원수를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자기가 한 일은 정말 귀한 일을 많이 했는데도 그건 다 잊어버린 거예요. 왜 앞을 보니까 더 해야 될 일들이 많다고 생각하는 거거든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 이하에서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최후의 심판하신 이야기가 나옵니다. 거기에 오셔서 착한 사람은 양, 못된 사람 염소로 구분하면서 양과 염소를 나눠놨어요. 그러고서는 그 예수님이 양떼를 모아놓은 오른쪽에 있는 사람들을 불러 모아서 이야기를 하십니다. 제가 새번역으로 한번 읽어드릴게요. 너희는 내가 주릴 때에 내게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실 것을 주었으며 나그네로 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을 때에 입을 것을 주었고 병들어 있을 때에 돌보아 주었고 감옥에 갇혀 있을 때에 찾아주었다 할 것이다. 여러분, 저는 이런 칭찬을 한번 좀 들어봤으면 좋겠어요. 주님이 아플 때 병문안도 가고, 주님이 갇혀 있을 때 방문해서 정말 그 면회도 하고, 목마르다고 하시면 물도 떠다 드리고, 배고프다고 하면 먹을 걸 차려드리고, 나그네로 있을 때 영접하고, 이거 얼마나 칭찬이에요. 제가 이런 일을 했으면 아마도 그걸 자랑하고 싶어서 남들한테 얘기할 거예요. 아, 내가 오늘 주님 마실 것 갖다 드렸어. 이러고 얘기했을 거예요. 더군다나 주님이 이 양으로 구분된 사람들에게 내 아버지께 복을 받은 사람들이라고 이렇게까지 칭찬하셨거든요. 그런데 그 칭찬을 들은 사람들이 삼십칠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 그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언제 그렇게 했습니까? 자기가 착한 일 한 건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거는. 그냥 당연히 했던 일인데 뭘 그걸 지금 새삼스럽게 그거 좀 해놓고. 그때 의인들은 그에게 대답하기를 주님, 우리가 언제 주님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잡수실 것을 드리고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실 것을 드리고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고 헐벗으신 것을 보고 입을 것을 드리고 언제 병드시거나 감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찾아갔습니까? 라고 말할 것이다. 더한 일이에요. 세상보다. 적당히 하지 않은 일이에요. 누구나 하는 일을 한 게 아니에요. 그런데 그들은 자신이 한 그토록 칭찬받을 일이 잊어버렸어요. 왜요? 늘 하는 일이니까. 여러분, 늘 하는 일이니까. 아, 아까 추수감사할 때 뭐 먹었냐고 몇 분 여쭤봤더니 모르더라고요. <laughs> 뭘 먹었는지. 얼마나 시시한 걸 먹었으면. 서정이는 얼마나 다니면 이번에는 어디 갔었는지도 모르는 거야. 맨날 다녀서. 늘 하니까 내가 언제 그런 일을 했습니까? 나는 그냥 그게 삶이니까. 여러분, 더하는 사람은 자신의 선행은 잊어버리고 더할 것이 무엇이 또 있나 찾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원수를 사랑하는 것은 또한 인생의 장애물을 걷어내는 일입니다. 여러분, 기독교가 다른 종교와 구분될 수 있는 건 성도들이 원수를 사랑하는 것에 있다고 그랬는데 원수를 어떻게 용서하겠어요? 어, 하나님, 다 한번 해보겠는데 그 인간은 제가 도저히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 인간은 제가 도저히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라고 울며불며 기도하는 성도들도 있습니다. 안 되니까 용서가. 근데 여러분, 원수는 누굽니까? 원수는 모르는 사람이 아니에요. 원수는 내 인생길에서 낯선 사람이 전혀 아닙니다. 원수는 길 가다가 마주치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냥 우리는 길 가다가 이렇게 미국 사람들 보면 전혀 모르는 사람도 눈 마주치면서 hello, hi 그러고 인사하잖아요. Good morning하고 인사하고. 원수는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내 인생이 어느 모퉁이에선가 내 삶에 깊숙이 들어왔던 사람이에요. 세상 표현대로 악연을 만나서 원수가 된 사람입니다. 제가 흔히 하는 표현대로 남보다 더 먼 타인이에요. 그게 원수예요. 살다가 보면 그 인간 다시는 보지 않았으면 좋겠다 싶은 사람이 생기는 거예요. 우리가 그냥 다른 사람이라면 잘 모르는, 아니면 그저 알아도 깊이 관계하지 않았던 사람은요, 길에서 만나면 환한 낯으로 인사합니다. 아유, 오랜만입니다. 잘 지내셨습니까? 언제 한번 또 뵙시다. 이렇게 그냥 빈말이라도 그렇게 하고 헤어져요. 근데 원수는요, 나하고 깊은 관계가 있던 사람, 저 멀리서 오면 휙 돌아가고 싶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그래서 내 인생의 장애물이 되고 있는 사람이에요. 지금 그 인간 때문에 내가 무슨 일이 안 풀리다, 이게 아니고요. 내 마음 안에 쓴뿌리로 남아있는 사람. 이게 원수예요, 사실은. 원수를 사랑하는 건 자기 인생길에 놓여있는 장애물을 걷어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수를 사랑하면 그 원수는 나하고 아무 관계 없어도 내 삶이 편안해져요. 내 삶이 편안해져. 그 평, 평안이 진정한 감사와 찬양으로 이어질 때 그게 하나님처럼 온전해지는 거예요. 원수를 마음에 두고 사는 일은 신앙생활은 하긴 하는데 계속 넘어지는 일이에요. 걸림돌이 돼갖고 장애물이 돼갖고 신앙생활은 열심히 하나님을 와서 찬양하고 예배하고 다 하는데 안 되는 거예요. 그게 어떻게 해서든지 오늘 말씀대로 원수를 사랑해서 내 인생에 놓인 장애물을 녹여내야 합니다. 이걸 녹여내지 않으면 여러분, 우리는 그냥 이렇게 하고도 천당 갈 수 있습니다. 왜요? 원수를 미워하면 지옥 갑니까? 아니에요. 원수를 미워한다고 지옥 가는 게 아니에요. 천당에 가는 건 예수를 믿으면 가는 거예요. 그냥 길 가다가 누구 하나 때렸다고 해서 지옥 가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으면 천당 가요. 그럼 지옥 안 갈 수 있어요. 그런데 내 인생이 지금 살고 있는 인생이 지옥인 거예요. 지금. 그게 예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거예요. 원수를 사랑하라. 녹여내라는 거예요. 오늘 주님은 내 이웃, 너랑 친하게 지내고 서로 사랑하며 지내는 사람 말고 너와 원수진 사람도 사랑하고 요구하셔요. 그것이 아버지를 닮아서 거룩한 삶을 사는 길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우리 마음 안에서 저도 힘들지만 저도 사실은 쉽지 않아요. 그렇지만 용서하면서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믿음은 늘 우리에게 용서하고 하라고 가르쳐요. 그리고 그 용서를 넘어 사랑하라고 가르칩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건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쉽지 않은 길, 그 좁은 길을 갈 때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를 닮은 자녀로, 하나님의 자녀로, 그리고 천국 백성으로 영원히 살 수 있습니다. 원수 사랑은 은혜를 받은 증거예요. 은혜 받은 이의 모습입니다. 원수 사랑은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이들의 복음입니다. 하나님도 원수인 나를 사랑하셨어요. 하나님 앞에 원수였던 나를 사랑하셨습니다. 여러분, 원수를 사랑하면 마음의 평안이 가득할 것입니다. 그 평안으로 우리 모두가 행복한 그런 대강절 절기를 맞을 수 있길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